500 M54S라는 노트북이 한 대 납품이 가야 돼요. 요거는 윈도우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모델이고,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SSD하고 일반 하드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128기가짜리 SSD가 들어있고 500기가짜리 일반 하드가 데이터용으로 또 따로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무게가 1.9kg예요. 보자. 기본적인 윈도우 세팅은 되어 있는데 이제 PDF 뷰어나 이런 것들 설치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설치해 가지고 부팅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굉장히 얇네. 물론 뭐 그램이나 이런 거하고 비교하지는 좀 그렇지만 일반 하드하고 SS, 물론 M2 SATA나 그런 게 들어가 있겠죠? 그런 게 들어가 있지만 일반 하드가 들어있는데도 굉장히 얇게 DVD가 빠져 있어서 그렇지만 여기 보면은 SD 슬롯도 있고 뭐 있을 거는 다 있는데 마이크로는 없네. 한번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이 삼성이 저가형 모델들도 이렇게 좀 예쁘고 얍실하게 만들어주면 좋을 건데, 그렇게 만들 수 있으면서 뭐 30만원, 40만원대짜리를 이렇게 안 만들더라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음 다음 누르면서 따라만 가주면은 일단 윈도우가 설치가 되겠죠. 요거는 나중에 프로그램들 세팅해서 부팅 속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i5였나? 사양도 좋고 가격도 삼성 것 중에서는 조금 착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뭐 100만원 살짝 안쪽? 그 정도 될 거예요. 메이커 컴퓨터들은 처음에 부팅이 이제 기본 깔려 있는 걸로 돼 있으면 아이콘이 아무것도 안 떠요. 이 상태로 떠죠, 그죠? 여기서 이제 아이콘을 만들어줘야 우리가 쓸 수 있겠죠? 자, 여기 우클릭하고 개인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테마 있습니다. 여기 테마로 들어가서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 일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거 다 클릭해 주세요. 물론 바탕화면을 나는 진짜 깔끔하게 쓰고 싶은 스타일이다 이러면 안 해줘도 되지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처음에 익스플로러 아이콘도 없어가지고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누르면은 모든 앱이 있습니다. 모든 앱에 우클릭, 이제 왼쪽 클릭하면 쭉 내려가다 보면은 보조 프로그램 있죠? 보조 프로그램에서 클릭 가면 여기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있습니다. 우클릭 해가지고 자세히로 가서 파일 위치 열기를 하세요. 그럼 이렇게 창이 저절로 열리거든요. 여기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우클릭하고 여기 보내기에 가면은 바탕화면 바로가기 만들기 있죠? 이렇게 해주면 우리 눈에 익숙한 기본적인 요 인터넷 창이 되는 겁니다. 뭐 이런 거는 여기 옵션 들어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급 탭에서 자동 크래쉬 이거 없애버리세요. 자동 크래쉬가 있으면 인터넷 창이 닫히는 증상이 계속 생깁니다. 랜 설정, 자동으로 설정 검색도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몇 가지 최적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창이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죠? 내 PC에서 우클릭해서 이제 고급 시스템 설정 가서 필요 없는 시각적인 효과들을 다 없애버리셔야 돼요. 여기서 최적 성능으로 조정 한번 해주시고, 그러면 창이 좀 촌스럽게 되거든요. 촌스럽게 되는데 이 중에서 바탕화면 아이콘 레이블 그림자하고 미리 보기, 그 다음에 글꼴 가장자리 다듬기, 요거만 클릭해 주셔도 별로 티가 안 나면서 이제 어떻습니까? 안에 내용들이 같이 안 움직이죠. 그죠? 그러면서 불필요한, 뭐 꼭 불필요한 건 아니겠지만 시스템 리소스를 많이 잡아먹는 시각적인 효과들이 싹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시작 복구 있죠? 여기 가셔가지고 여기 이벤트 기록과 자동 시작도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제어판 눌러가지고 여기 범주를 큰 아이콘으로 바꿔주세요. 우리가 가끔씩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하고 싶은데 자동으로 엣지가 열려버리는 그런 증상들 있죠? 그런 거 간단하게 이 기본 프로그램 들어가셔가지고 기본 프로그램 설정으로 가셔서, 예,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이거 세팅해 보려고 한 건데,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클릭하시고 이 프로그램을 기본 프로그램으로 설정해 버리면은 이제 엣지가 뜬다거나 그런 일이 안 생기고 익스플로러가 기본 프로그램으로 잡히게 되겠습니다. 자, 내 PC 클릭해 보면 여기가 윈도우 CD고 여기가 이제 500기가짜리 일반 하드가 잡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이브리드로 잡아주는 게 사실 좋기는 해요. 이 SSD라는 놈이 좀 그렇잖아요. 데이터 안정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알약이라 그런 프로그램들, PDF 프로그램들 깔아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으니까 한번 속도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노트북 치고는 굉장히 속도가 잘 나올 걸로 예상이 되긴 하네요. 자, 항상 똑같이 인터넷 들어가는 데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삼성이 노트북들 바이오스 세팅 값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가 잘, 이거 너무 빨리 나오는 것 같은. 야, 이거 뭐냐? 11초 정도에, 야, 괜찮네. 일단 인터넷 부팅 속도만 봐서는, 어우, 괜찮아요. 사양이, 세부 사양이 어떻게 됐더라? i5 6200 8기가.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카드. 역시 그래픽카드가 없을수록 부팅 속도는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이거 생각보다 속도가 잘 나오네. 어우, 좋네요. 이 디자인도 나름 괜찮아요. 얇고. 아, 좋네. 속도. 저는 이렇게 빨리빨리 켜지고 제가 게임을 막 테스트 상으로만 하고 절개하지 않으니까 게임은 잘 모르겠고, 이게 부팅이 빨리빨리 되고 화면 전환이 빠른 게 좋더라고요. 네, 요걸로 끄겠습니다. 네.